고려대학교를 준비하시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제 수험가의 이미 베스트셀러죠. 예, 면접의 정석, 메인 저자 박경수입니다. 어, 이 시간은 이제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 거기에 특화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하면 합격에 근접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어, 고려대학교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육백삼십오 명 정도 많이 뽑죠. 예, 그 다음에 보통 올해 같은 경우 평균 경쟁률이 한 육 대 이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 배수니까 어때요? 거의 이제 약 삼 배수. 어, 보통 이천 명 가까이 선발을 합니다. 이천 명 가까이 선발을 한 상태에서 너무 많죠. 그래서 오전 오후로 이제 분리가 됩니다. 보통 이제 작년 같은 경우하고 이제 똑같죠. 최저 등급 기준이 있어. 인문은 네 개, 두 개 영역에 사 등급, 그죠? 합이 사, 자연인데 오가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특히 이제 지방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두 개 영역 이 등급 두 개 맞추는 등급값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지방 같은 경우도요, 보통 이제 지방에서 전교 일 등 하는 친구들이 서울대 지구, 직융, 고대 학추, 뭐 연대 이렇게 세 개를 이제 지원하는 경우가 꽤 있죠. 서울대 직융 같은 경우는 이 등급이 이제 세 개고, 작년부터 바뀌었죠. 고대는 이 등급이 두 개인데 지방에 전교 일 등을 하더라도 이거 맞추는 게 만만치가 않고, 특히 이제 읍단위, 작은 도시에서는 학교장 추천을 받았는데 최저가 안 돼서 떨어진 친구도 꽤 있습니다. 음, 고대 이제 학교장 추천을, 어, 받은 수험생들은 이것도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면접일이 이십이 일, 이십삼 일이죠. 이십이 일은 인문계열, 이십삼 일은 자연계열인데, 여러분들 봐봐. 이게 너무 많잖아. 이천 명 정도 되다. 이천 명. 그러다 보니까는 오전, 오후로 또 나누더라고. 오전반, 오후반. 그렇게 나눠서 있습니다. 자, 실제로 고려대학교가 작년에, 제가요, 작년에 보통 고려대학교를 학추를 갔다가, 어, 이제 지원했던 수험생들, 서울대학교하고 연세대학교하고도 이제 같이 이제 시험을 봤던 친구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전교 일 등 잘하는 놈 밀어주자 그래서 한 해를 전부 다 져버리더라고. 음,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어, 틀린데, 그러다 보니까 고대 학교장 추천, 뭐 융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학만의 특징이 있어. 선생님, 어, 고대 면접 너무 딱딱해요. 서울대나 연대는 너무 자유로웠는데, 어, 고대 같은 경우 왜 그러냐면요. 어, 그런 이유가 일단 제시문을 주고 시험처럼 본다는 얘기야. 당연히 딱딱해야지. 여러분 수능시험 가서 어때요? 수능시험장 가보면은, 아니, 모의고사만 봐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분위기 좀 엄격하고 딱딱하잖아. 그래서 연대나 서울대처럼 고대 면접은 편한 분위기는 아닙니다. 이거는 거의 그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내년에 이제 고려대학이 논술이 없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학회장 추천이나 융합인대 전형이 본고사 형식으로 좀 더 문제의 난이도는 높아지고 더 딱딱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이런 제시문은 인문계열인데 이게 이제 오전이죠. 작년에 실제로 이제 기출문제입니다. 보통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세 문항을 물어봅니다. 선지를 주고 나서. 이렇게 되는데 보통 여러분들께서 고대를 보는 친구들이요. 어, 고대 보는 친구들 보면은 십이 분 정도 이제 다섯 개 정도 그룹, 작년에 그랬어. 그 인원 많잖아. 이천 명이니까. 그 다섯 개 정도 쪼갭니다. 물론 천 명, 천 명씩이니까 이제 다섯 개 정도 쪼개가지고 이제 조교가 여러분들 불러. 그러면 선지를 나눠줍니다. 한 방에서. 그 선지를 십이 분 동안에 여러분들이 보는 거야. 십이 분 동안에 보고 그 다음에 조교, 조교한테 이제 이끌려서 이제 갑니다. 가면은 이제 거기서 육 분 정도로 또 이제 교수님이 직접적으로 물어보는데 고대 논술의 특징은, 아, 고대 면접의 특징은 뭐냐면은 물론 생기부나 자소서가 기록이 돼 있지만 생기부나 자소서에서 거의 안 물어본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제가 작년에 수많은 아이들한테도 그런 얘기 물어봤습니다. 어, 제가 물어봤어요. 생기부나 자소서 물어본 친구가 거의 없더라고. 한 문제 정도? 특히 자소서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대 학추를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요 제시문 나온 거의 핵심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자소서에서 한 지원 동기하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정도 하나 준비해 가시면 나중에 어때요? 서울대 볼 때 연대 볼 때 써먹잖아. 그죠? 그거는 지원 혹시 모르니까는, 그죠? 나중에 불이탈을 갖다가 예방해야지. 그래서 지원 동기나, 어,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정도 하나 정도 준비해 가자. 물론 거기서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다. 고대 학추는 정리해서 얘기하면, 자, 서울대 연대하고 틀리게 시험 분위기 딱딱하고 학생들이 제일 당황했던 게 뭐냐면, 물론 교수님에 따라서 아마 안 그럴 수가 있는데 어떤 친구도 그러더라고. 들어가니까 타이머가 있잖아, 타이머. 타이머를 바로 누르고 시작하는 거야. 학생 입장에서 당황스럽잖아, 그죠? 근데 가면 이제 교수님 두 분이야. 교수님 두 분이 가는데 한 분이 이제 타이머 누르면서 정확하게 육 분을 책정하더라고. 음. 그렇게 엄격하게 진행됩니다. 그러면요, 문항을 실제로 작년에 인문과 자연 쪽에 기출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기출문제예요. 그런데 보통 학생들이 고대 문제를 보면서 이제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고대 면접을 이제 지금 이제 시즌이니까 이제 진행을 합니다. 진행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제일 힘든 게 그거야. 어, 이 문항에 대해서 기출문제가 어떤 스타일로 또 어떤 형식으로 이거 준비해야 됩니까? 굉장히 이제 힘들어하더라고. 제가 고려대학교 문제를 분석을 해본 결과, 어, 보통 이제 그 당시에 우리가 이게 이제 결국 시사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야. 기출문제 공통적인 분모를 뽑아내면 올해 시사적인 이슈가 됐던 거를 교과서와 연계해서 구성한다. 어, 이게 작년, 재작년도 같다 이겁니다. 뭐 여러분 볼 때도 똑같겠죠. 그러면은 실제로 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제시문이 세 개가 나옵니다. 제시문은 여러분 교과서에 있는 걸 활용합니다. 제시문은 대단히 쉽다. 어느 정도 쉽냐? 그냥 눈만 읽으면 다 읽어. 거의 뭐 초등학생 수준, 중학교 수준뿐이 안 된다. 이렇게 쉽습니다. 제시문이. 이거 읽어보면 전부 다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가셔야 돼. 이 제시문을 고대 학추할 때요. 제시문을 먼저 보는 게 아니야. 제시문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문지, 선지, 선지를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핵심이 뭐야? 쏠림현상이지. 쏠림현상. 아마도 이거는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작년이죠. 작년에 우리 사회 현상이 어때요? 이분화되고, 그치? 결국은 중간이 없잖아. 사회적으로 계속해서 어떤 중간이 없고, 그러니까 나하고 다른 의견에 대해서 상당히 어때? 마타도어가 심하고 그런 사회 현상들, 저 중도를 모르는 우리 사회 분위기, 음, 그런 분위기를 반영하지 않았는가. 뭐 그전에는 어떻어요? 뭐 원자력, 우리 발전소, 그다음 장례식장, 그래서 사회적인 이슈가 굉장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님비 핀피 현상이 나오고, 즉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고려대학교에서 인문계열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이 과연 이 제시문에서 굉장히 압박감을 갖고 있다. 이거 어떻게 하는가, 그죠? 별로 압박감 가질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가야 돼? 준비를 할 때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어, 그 당시에 시사적인 문제에 관심을 갖고 고민해보면 충분히 준비가 됩니다. 자, 고려대학교에서, 고려대학교 인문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 당시, 그 당시에 시사적인 게 이슈화 됐던 거, 그런 것들을 우리 교과서하고 연결해서, 어, 이제 제시문을 구성을 하면서 우리 학생들한테 어떤 걸 물어본다? 결국 얘가 시사적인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그죠? 관심이 있는가, 그걸 책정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보세요. 이제 이거 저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여기가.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말해보시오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교수님들이 어떤 식이냐면, 이제 고대 학추가 아이들이 보면 거의 멘붕이야. 왜? 연결해서 추가 질문을 계속 물어본다는 거야. 계속해서 추가 질문을 계속 물어본다. 학생 그럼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그럼 거기서 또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거 또 물어보고. 계속 일 번, 이 번, 삼 번이 같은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쏠림 현상이 가져와서 긍정 효과는 어떤 것입니까? 있습니까? 그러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추가 질문 나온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와서 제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면접이라는 게 어떤 거야? 무조건 나하고 다른 학생들이 차별화시키는 작업이지. 차별화가 되면 돼. 자, 차별화되는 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 자, 이 한 예를 들어서 쏠림 현상이 가져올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럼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긍정적인 효과 이겁니다. 끝나. 시작을 이렇게 가란 말이야. 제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효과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어, 선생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나만 더 하나도 얘기하기 힘들겠는데 일단 그렇게 시작해. 다른 애하고 틀리겠죠. 자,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훈련을 시킵니다. 낯선 문제가 나올수록 어떻게 가야 됩니까? 쪼개서 구조적으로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학생들하고 나하고 일단 면접은 뭐야? 무조건 차별화가 돼야 되는 거야. 내 사고력이 다른 애보다 틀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때요? 여러분들 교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다른 애들은 쏠림 현상은 이겁니다, 이겁니다. 그랬을 때 어때요? 자, 저는 여기서 대해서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러고 생각해. 그래도 돼. 예시답안 만들 때도 여러분들 그렇게 만들란 말이야. 그렇죠? 똑같은 거야. 그 다음 보세요. 우리나라 외국어 교육에서 쏠림이 나타나는 문제를 제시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문제 먼저 돼. 그 문제는 이런 것입니다. 그 해결책은 어떻게 가야 돼? 국가적인 측면에서 해결책, 사회적인 측면에서 해결책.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가라고. 무조건 제가 팁을 드리는 거야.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면접 문제에서 교수님이 여러분들 물어볼 때는 어떻게 무조건 다른 애하고 차별화시켜야 돼. 어, 선생님 뭐 세 가지 얘기하면, 아, 세 가지 힘들어. 두 가지도 힘든데 어떻게 세 가지야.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한 쪽에서 두 가지 정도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면 교수님께서 이 문제 계속 하면서 추가 질문을 얘기합니다. 좀 미진했을 때. 학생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작년에도 계속 한 학생에 대해서 삼 번 문항 할 때 추가 질문 네 개를 계속 물어봐. 뭐야? 학생 진을 뺏는 거지. 학생 멘붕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훌륭하신 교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하시는 교수님들이 추가 질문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 어때요? 머릿속이 허해진다. 고려대학교 특히 가뜩이나 고려대학교는 서울대하고 연대하고 틀리게 분위기 딱딱합니다. 거의 시험 문제처럼 가. 분위기 딱딱한 <laughs> 상태에서 추가 질문들은 거의 멘붕이야. 그러면 아이들이 그래요. 작년에 저한테 전화하면서도 하나 잘 봤다고 하는 친구 한 명도 없어. 계속 추가 질문 때문에 힘든 거야. 그럼 어떻게 가셔야 돼? 처음에 갈 때 여러분 처음에 대답을 잘해야 돼. 우리 면접의 대원칙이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잖아. 예상되는 추가 질문을 막자. 그렇죠? 결국 고려대학교는요, 그러면 추가 질문 나올 때도 어떻게 가야 돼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둘째는 이렇게 무조건 시작해. 어, 선생님 하나도 못하는데, 아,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똑같이 버벅대더라도 다 버벅대는 거야. 추가 질문 나오면. 근데 구도가 틀리잖아, 벌써. 다른 애하고. 그렇게 가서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여러분들. 자, 예상 질문, 추가 질문 나올 때도 어떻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아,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러고 생각해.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은 첫째나 둘째는 내용에 큰 차이가 없어도 차별화가 되는 거야. 왜? 프레임 자체가 차별화가 되잖아. 다른 애들은 뭉뚱그려 얘기했겠지? 여러분들은 어때요? 벌써 구조적으로 얘기하잖아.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죠? 자, 고려대학교 인문은 그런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학교 보겠습니다. 이 자연이 문제인데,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세 문항, 네 문항 정도가 구성되거든요. 오전반하고 오후반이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도 오전반하고 오후반이요, 문제 난이도가 좀 틀렸다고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오전반이 조금 더 쉽지 않았나, 오후반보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거는. 그렇죠. 저 오전 문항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오전 문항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거는 수학사, 과학사를 전공하신 교수님께서 들어가셨다. 어, 이런 느낌이 이제 있더라고. 그러면 오전반은요, 자, 수학, 과학사 이제 인물이 나왔고, 거기에서 올바른 소양인지 여부다. 그래서 이제 논리적 판단을 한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전부 다 설명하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제시문을 읽고 설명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설명하는 문제 자체가 뭐야? 인문적인 사고가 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시문을 알기만 해도 이해가 된다 그래서 이게 어때요? 이해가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닌 거야. 내가 그 이해된 거를 얼마나 제대로 설명하는가, 그 문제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을 많이 해서 저희가 작년 때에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고려대학교 자연계열을 할 때는 저희가요, 수업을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인문계열의 선생님 한 분하고 자연계열의 선생님 한 분, 특히 이제 핵심이 수학이니까, 응? 어, 수학 선생님, 수리논술이나 수리면접을 하시는 선생님 두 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결과가 좋더라고. 왜? 뭐 설명하시오 그런 문제들 보세요. 인문, 자연계열 쪽의 선생님들은 여기에 대해서 풀어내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지? 그걸 받아서 얘기를 하면서 인문 선생님은 말을 할 때 포장하는 능력, 그죠? 네 말에서 상대방을 얼마나 같은 내용 갖고 어필하는가, 그 훈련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건 굉장히 합격률이 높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문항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항은 실제로 이제 그 확률 통계 문제, 여러분들이 뭐 확률 통계 문제, 뭐 논술 준비하셨던 분들은 항상 어때요?
단골 메뉴죠. 확률과 통계. 확률과 통계 문제를 갖고, 어, 종합적인 사고 측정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특히 이제 두 번째 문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현상을 알았는데 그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게끔 하는 거지, 면접은. 설명을 얼마나 제대로 하는가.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구성을 할 때는요, 특히 자연계, 인간, 인문계는 틀리게 자연계는 풀어내는 능력, 그 풀어내는 능력을 얼마나 제대로 전달하는가. 그래서 이제 문과, 이과 선생님 두 분이 같이 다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특히 이제 신경 쓰는 게 이제 고려대학교 자연계 쪽입니다. 그래서 풀어낼 때는, 어, 보통 이제, 어, 이과 선생님들이 풀어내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그거 발표할 때는 문과 선생님이, 그죠? 같이 가서 여러분 얘기를 들으면서 거기서 내용적으로 틀린 내용, 내용적으로 오류가 있는 건 이제 이과 선생님이 잡아주고, 그죠? 이렇게 두 분 선생님이 여러분을 모니터하고 훈련을 시켜줍니다. 어, 아마도 이런 방법은 다른 데는 쓰기가 쉽지 않, 않지 않나. 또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예상 문제를 이미 이제 만들었죠. 네, 고려대학교 이제 자연계열에 대해서 어, 수학과 과학사 쪽에, 어, 그쪽으로 예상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한 네 세트 정도 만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시킵니다. 자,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고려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 적으셔도 됩니다. 받아 적으셔야지. 자, 고려대학교는, 어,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이 서울대나 연세대학교하고 이제 많이 겹치죠. 지방 쪽은 거, 겹치더라고. 자, 첫째, 연대나 서울대 직위나 틀리게 수험장 분위기 굉장히 삭막하다. 일단 삭막합니다. 딱딱하다. 그리고 제시문을 주고 그 제시문에 대해서 십이 분 동안에 본인이 숙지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그 다음에 순수 면접 시간은 육 분이다. 그렇게 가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 어, 세 번째는 제시문에서 육 분 동안 주고 그 다음에 학생부나 생기부는 거의 안 물어본다. 그래도 동기나 하고 싶은 말은 가져가자. 자, 그 다음에 인문계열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 최근에 나오는 시사적인 것들, 그런데 관심을 갖고 노력해 보시자. 자, 고려대학교 제시문들이 그 해의 시사적인 문제들을 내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인문계, 인문계 같은 건 과거에 했던 거는 관심, 어, 과거에 했던 거는 여러분들께서 뭐 준비하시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제 강의 듣고, 어, 선생님 고려대학교 뭐 한, 지금 앞으로 삼 일뿐이 안 남았는데요. 그런 친구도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 시사적인 거에. 아, 그런 어떤 습관만 들이면 된다. 그렇죠. 그리고 고려대학교가 계속해서 추가 질문 나올 수가 있다 그랬죠. 음, 추가 질문 나올 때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멘붕이다. 어떻게 얘기하라고? 추가 질문 나올 때 무조건 구조적으로 답변하십시오. 자, 두 가지로 얘기하겠습니다. 그렇게 가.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예. 어, 그 다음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풀어내는 능력은 자연계 선생님께서, 어, 훈련을 시키고, 거기에 대해서 풀어내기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 이걸 갖다가 면접관한테 두 분의 교수님한테 전달을 해줘야 되잖아. 전달하는 능력은 인문계 선생님께서 옆에서 같이 들으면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자연계는 좀 특이하게 인문과 자연 선생님 두 분이 들어가서 동시에 면접을 진행한다. 이렇게 갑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고려대학교에 대해서 마쳤습니다. 우리 수험생들 파, 파이 며칠 안 남았죠? 예, 파이팅 하시고, 자, 모두 다 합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